아... 안녕하세요, 태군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야들리애 치킨 지금 오늘 알바를 하러 나왔는데요. 아, 지금 단체 손님이 이 층에 왔는데 사연 치울 게 산더미입니다. 요 상 치우는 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재미없겠지만 초보 알바의 상 치우기. 한번 초보를 하고 그 다음 다시.
두 번은 손님한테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태군입니다. 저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, 야들리에 나와 있는데 오늘 여기서 알바를 했죠. 제가 알바를 끝나고 이게 간단하게 저녁을 먹으면서 한잔 먹는데, 오늘 저녁이 무엇이냐? 아, 또 까먹었네. 뭐, 뭐라고?
경장육슬.
아, 경장 육수를이에요. 이게 고수하고 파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당근하고 있고, 이게 두부 피가 이렇게 있네요. 두부피가 의외로 얇아요. 이렇게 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다 뭘 싸먹으면 된다고요? 이거?
네, 그거랑
요거 요만큼? 이거 뭐 돼지, 아, 돼지고기 볶은 거네.
아, 그거 짜장 소스에다가
어, 어. 그리고
대파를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.
대파, 대파채,
대파채를 하고 오이,
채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되면 될까요? 고수?
당근.
당근. 그래서 고수를 제가 잘 먹진 않는데 한번 요 정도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짠. 진짜 씨. 말아서 이거 찍어 먹는 거 아니야? 그냥 먹어? 음? 음. 음. 여러분 맛있네요. 경장육슬 한번 드셔보시죠. 안녕.